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조만간 풀려나 길거리를 활보하거나 더 나아가 내란 재판 자체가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눈썹 위에 불이 붙은 듯 화급한 문제입니다. 조국혁신당의 목표는 매우 명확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내란 전담 재판부는 반드시 구성돼야 합니다. 지금 사법부 불신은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지귀연 재판부는 윤석열 변호인단의 몽니와 생떼를 다 받아줍니다. 레크레이션 강사가 행사 진행하듯 합니다. 침대 재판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지경입니다. 국민은 사법부가 내란 세력을 옹호하다 무죄 선고하는 것 아니냐고 우려합니다. 이에 내란 관련 문제만 전담해 추상처럼 재판을 진행하고 가둬야 할 자들을 적절한 시기와 방법으로 구금하고 빛 하나 셀 틈 없이 엄밀하게 법을 적용할 재판부가 있어야 합니다. 이는 사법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전담 재판부 구성 과정에서 위헌, 위법 시비가 발생해 윤석열이 석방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현행법이 통과되면 윤석열 변호인단은 만세를 부를 것입니다. 변호인단은 내란 전담 재판부 특별법은 위헌이라고 문제 삼을 것입니다. 변호인단은 재판부의 위헌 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할 것입니다. 재판부가 이 신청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현행법에 대해 이미 법원행정처는 위헌 소지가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변호인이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재판부가 헌법재판소에 스스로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할 것입니다. 위헌법률 심판이 제청되는 즉시 재판이 정지됩니다. 윤석열 등 내란 일당은 보석을 신청하거나 구속기간 만료로 풀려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은 윤석열이 다시 길거리를 활보하는 장면을 목도할 것입니다. 재판부가 제청하지 않더라도 대법원이 권한쟁의 심판을 헌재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이 법에 대해 삼권 분립, 사법부 독립이 역사의 귀환으로 사라질 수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법원이 특별법을 문제 삼지 않을 것이라고 호의에 기대서는 안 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지금부터입니다. 만일 정말 그래서는 안 되지만 헌법재판소가 내란전담재판특별법이 위헌이라고 결